스물다섯 살 카자흐스탄 여성이었던 저에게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니, 바뀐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뒤집어졌다고 해야겠네요. 알마티 공항에서 만난 한 한국 남자 때문이었죠. 그런데 이 이야기가 단순한 국경을 넘나드는 사랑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혹시 카자흐스탄에서 한국 남자와 결혼하는 게 모든 여성들의 꿈이라는 걸 아세요? 저희 나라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한국 오빠 찾기가 최고 관심사라는 충격적인 사실은 어떠세요? 심지어 한국어 학원 대기자 명단이 일 년치라는 것까지. 제 친구들은 한국 드라마를 보며 언제 저런 남자 만날까라고 매일 탄식하고 할머니들까지 한국 사위 얻으면 복 받는다고 말씀하시거든요. 현재 저희 카자흐스탄에는 무려 칠백사십 개가 넘는 한국 기업이 진출해 있고 한국의 누적 투자액만 해도 백팔십일억 달러에 달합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적인 건 따로 있어요. 저희 대학에서 한국어학과 경쟁률이 이십 대 일이고 현대자동차 취업 설명회에는 이천 명이 몰린다는 거예요. 과연 어떤 기적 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꾼 그 평범해 보이는 마흔두 살 한국 남자. 과연 그는 누구였을까요? 왜 저 같은 젊은 여자가 나이 차이가 많은 그에게 그토록 빠져들었을까요? 그리고 언어와 문화가 다른 두 사람이 어떻게 진짜 사랑을 만들어 갔을까요? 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스가 아닙니다. 바로 한국의 놀라운 매력과 한 여자의 극적인 인생 변화, 그리고 두 나라를 하나로 만든 운명적 사랑에 관한 이야기예요. 지금부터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들려드릴게요. 그 전에 잠깐만요. 일 초면 누를 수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본 영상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스토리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굴 베케자노바입니다. 이십오 세 카자흐스탄 여성이고 알마티에서 통역사로 일하고 있어요. 한국어를 전공했고 K-드라마와 K-팝에 완전히 빠져 살고 있죠. 솔직히 말하면 저는 어릴 때부터 한국에 대한 환상이 있었어요. 겨울 연가를 보고 처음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대장금을 보며 한국 문화에 푹 빠졌거든요. 대학에서 한국어를 전공하면서 언젠가는 한국 사람과 일해보고 싶다는 꿈을 키웠어요. 그런데 정작 한국 남자들과는 인연이 없었어요. 알마티에 있는 한국 기업들은 대부분 엘리트들만 파견 나오고 저 같은 평범한 통역사와는 거리가 멀어 보였거든요. 그런데 그날이 왔어요. 회사에서 새로운 한국 기업 직원이 와서 통역을 맡아달라는 연락이 온 거죠. 알마티 공항에 마중 나가면서 저는 무척 설렜어요. 또 어떤 잘생기고 능력 있는 한국 남자일까 상상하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도착 게이트에서 나온 사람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한국 남자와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박태수라는 이름의 마흔두 세 한국 남성이었는데 키도 평균 정도고 외모도 그냥 평범했어요. 게다가 나이도 저보다 열일곱 살이나 많고 해외 출장이 처음이라는 게 한눈에 보이더라고요. 솔직히 첫 인상은 실망스러웠어요. 이 사람이 정말 한국에서 온 엘리트 직장인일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한국어로 인사했을 때 그의 반응이 너무 순수했어요. 안녕하세요, 박태수 씨. 저는 오늘부터 함께 일하게 될 통역사 아이굴 베케자노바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한국어를 정말 잘하시네요. 그의 어눌한 대답과 놀라는 표정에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다른 한국 사람들처럼 당연하다는 듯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정말로 감동해 하더라고요. 처음 카자흐스탄 오시는 거죠? 많이 신기하실 거예요. 공항에서 나오면서 제가 자랑스럽게 설명했어요. 현재 저희 카자흐스탄에는 칠백사십 개가 넘는 한국 기업이 진출해 있어요. 한국의 누적 투자액만 해도 백팔십일억 달러예요. 정말요? 그렇게 많이? 그의 순진한 놀라움에 저는 미소가 지어졌어요. 다른 한국 직장인들은 이미 다 아는 내용이라며 건성으로 듣곤 했는데 태수 씨는 진짜로 궁금해하더라고요. 택시를 타고 시내로 가면서 태수 씨의 반응이 너무 재미있었어요. 와, 현대차가 정말 많네요. 네, 저희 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차예요. 현대차 타는 게 꿈이었는데 이제 흔해졌어요. 삼성 간판도 보이고. 정말 신기해요. 그의 순수한 감탄에 저는 점점 호감이 생겼어요. 겸손하고 진실해 보였거든요. 둘째 날 아침 태수 씨와 함께 현장에 갔어요. 한국 기업들이 건설하고 있는 신도시 프로젝트였죠. 태수 씨의 감탄사를 들으며 저도 뿌듯했어요. 와, 이게 정말 카자흐스탄인가요? 현장 총괄 박민수 상무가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태수 씨, 여기가 바로 신 알마티 프로젝트예요. 저희 정부에서는 이곳을 카자흐스탄의 세종시라고 부른답니다. 통역하면서 저는 태수 씨가 정말 열심히 듣는 모습에 감동했어요. 메모도 꼼꼼히 하고 모르는 게 있으면 부끄러워하지 않고 물어보고요. 아이굴 씨, 이 스마트 가로등 시스템은 어떻게 작동하는 거예요? 오빠. 아니, 태수 씨, 이건 센서가 달려 있어서 사람이 지나가면 자동으로 밝기가 조절돼요. 오빠라고 불러도 돼요. 편하게 해요. 그 말에 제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한국어로 오빠라고 부를 한국 남자가 생긴다는 게 얼마나 꿈같은 일인지. 그런데 그때 서인혁 차장이 나타났어요. 완전히 다른 스타일이었죠. 키도 크고 잘생겼고 영어도 유창하고 자신감도 넘쳤어요. 아이굴 씨, 오늘 현장 시찰 어떠세요? 저녁에 시간 있으면 인터컨티넨탈 호텔 프랑스 레스토랑에서 식사 어떠세요? 솔직히 서 차장 같은 분이 제가 평소 꿈꾸던 한국 남자의 이미지였어요. 하지만 왠지 마음이 내키지 않았어요. 죄송해요, 차장님. 오늘은 태수 오빠와 약속이 있어서요. 제 거절에 태수 오빠가 놀라는 표정을 지었어요. 아마 자신 같은 사람을 선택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나 봐요. 서 차장이 태수 오빠를 째려보는 시선이 따가웠지만 저는 태수 오빠의 팔을 살짝 잡았어요. 태수 오빠, 우리 현장 구경 계속할까요? 오후에 단둘이 있을 때 태수 오빠가 궁금해했어요. 아이굴 씨, 한국어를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게 하게 되셨어요? 비밀이 있어요. 저는 수줍게 웃었어요. 사실 한국에 대한 꿈이 있거든요. 어릴 때부터 K-드라마를 보면서 언젠가는 한국 사람과 친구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정말요? 네, 특히 한국 남자들이 드라마에서처럼 따뜻하고 배려심이 많은지 궁금했어요. 저 같은 평범한 사람도요? 태수 오빠는 평범하지 않아요. 정말 진심이 느껴져요. 다른 한국 분들과는 달라요. 그 말에 태수 오빠의 얼굴이 빨개지더라고요. 너무 순수한 반응이 귀여웠어요. 그럼 오늘 저녁에 진짜 한국 음식 드시러 가실래요? 제가 맛있는 한국 식당을 알거든요. 태수 오빠의 제안에 저는 기뻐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드디어 한국 남자와 데이트를 하게 된 거죠. 사흘째, 저는 태수 오빠에게 부탁을 드렸어요. 할머니가 아프셔서 병원에 모시고 가야 하는데 함께 가달라고요. 사실 할머니를 태수 오빠에게 소개하고 싶었거든요. 할머니가 한국을 무척 좋아하시거든요. 태수 오빠, 부탁이 있어요. 할머니가 심장이 안 좋으셔서 한국 병원에 가려고 하는데 함께 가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할머니가 많이 아프시나요? 태수 오빠의 걱정스러운 표정에서 진짜 착한 마음이 보였어요. 서울 메디컬 센터에 갔는데 태수 오빠가 정말 놀라워했어요. 와, 여기가 정말 카자흐스탄인가요? 한국 병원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여기 병원장님이 서울대 의대 출신이세요. 저희들 사이에서는 기적의 의사라고 불려요. 할머니 진료를 받으시는 동안 저는 태수 오빠와 이야기를 나눴어요. 병원에서 나오면서 저는 태수 오빠를 집으로 초대했어요. 태수 오빠, 우리 집에서 저녁 드세요. 할머니가 직접 한국 음식을 만들어 주신다고 하세요. 정말요? 할머니가 한국 음식을 만들어 주신다고요? 네, 고려인 마을에서 배우신 요리예요. 특히 냉면이랑 만두를 정말 잘 만드셔요. 그날 저녁 우리 집에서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냉면을 먹으면서 정말 행복했어요. 태수 오빠가 저희 가족의 일원이 된 것 같았거든요. 일주일 후 저는 태수 오빠를 특별한 곳에 데려갔어요.
제가 가끔 자원봉사를 하는 한국어 특성화 초등학교였거든요. 여기서 아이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요. 아이들이 정말 한국을 사랑하거든요. 한국 사람을 직접 만나보고 싶어 해서 데려왔어요. 교실에 들어가니 서른 명의 아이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한국어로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태수 오빠가 정말 감동해하는 모습을 보며 저도 뿌듯했어요. 한 남학생이 발표를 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저희가 존경하는 한국의 영웅입니다. 아이의 유창한 한국어에 태수 오빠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여러분, 장래희망이 뭐예요? 태수 오빠가 물어보니 아이들이 하나씩 대답했어요. 저는 서울대 의대에 가서 의사가 되고 싶어요. 저는 비티에스처럼 K-팝 가수가 되고 싶어요. 저는 현대자동차에서 엔지니어가 되고 싶어요. 모든 아이들의 꿈이 한국과 연결되어 있는 걸 보며 저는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그 후 K-팝 댄스 시간이 있었어요. 아이들과 함께 강남스타일과 다이너마이트를 춰봤는데 정말 즐거웠어요. 태수 오빠도 어색하지만 열심히 따라하는 모습이 너무 귀여웠어요. 태수 오빠도 춤을 잘 추시네요. 제 칭찬에 태수 오빠가 수줍게 웃었어요. 수업이 끝난 후 담임 선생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이굴 선생님 정말 고마워요. 아이들이 한국 사람을 직접 만나서 너무 기뻐해요. 꿈이 더 구체적으로 변할 것 같아요. 저도 뿌듯해요. 이 아이들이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가 단순히 언어 때문이 아니라 꿈 때문이거든요. 태수 오빠가 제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정말 대단해요. 이 아이들을 보니 한국이 얼마나 좋은 나라인지 다시 느껴져요. 그 순간 저는 태수 오빠에 대한 마음이 더 깊어졌어요. 자신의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 참 멋있더라고요. 하지만 행복한 시간만 계속될 수는 없었어요. 서인혁 차장이 계속 저에게 접근해왔거든요. 아이굴 씨, 이번 주말에 인터컨티넨탈 호텔 스카이라운지에서 와인 어떠세요? 알마티에서 가장 전망이 좋은 곳이에요. 서 차장은 정말 완벽한 남자였어요. 외모도 능력도 경제력도 모든 게 뛰어났죠. 예전 같으면 당연히 그런 분에게 끌렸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어요. 태수 오빠의 진심 어린 마음을 알고 나니 겉모습보다는 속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게 됐거든요. 죄송해요, 차장님. 다른 약속이 있어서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태수 오빠가 중요한 계약서 번역에서 실수를 한 거예요. 박태수, 이런 바보 같은 실수 때문에 프로젝트가 완전히 꼬였잖아. 손실이 얼마인 줄 알아? 서 차장의 호통에 태수 오빠가 완전히 위축되어 버렸어요. 제 앞에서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얼마나 창피했을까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더 신중했어야 했는데. 신중함의 문제가 아니야. 능력의 문제지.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화가 났어요. 아무리 실수했다고 해도 사람을 그렇게 모욕할 수는 없잖아요. 그날 저녁 저는 태수 오빠를 위로해줬어요. 태수 오빠, 괜찮아요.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는 거예요. 고마워요, 아이굴. 하지만 서 차장 말이 맞아요. 저는 정말 능력이 부족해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오빠는 다른 사람들과는 달라요. 진심이 느껴져요. 비가 내리는 저녁이었는데 태수 오빠가 저를 집까지 바래다 주면서 제 손을 잡았어요. 아이굴, 정말 고마워요. 당신이 없었다면 여기서 버티지 못했을 거예요. 저도 그의 손을 꽉 잡아주었어요. 저도 오빠가 필요해요. 오빠 같은 분을 만난 건 정말 처음이거든요. 그 순간 모든 게 완벽했어요. 비바람도 서 차장의 모욕도 모두 잊을 수 있었거든요. 며칠 후 저는 태수 오빠를 알마티의 코리아타운에 데려갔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 중 하나였거든요. 오빠, 여기 보세요. 정말 한국 같지 않아요? 편의점, 노래방, 피씨방, 심지어 찜질방까지. 거리를 걷는 것만으로도 한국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씨유 편의점에서 사장님인 안드레이 신 씨를 만났어요. 고려인 삼 세분이시죠. 한국 분이시군요. 반갑습니다. 저희 가게가 어때요? 완전히 한국 편의점 같죠? 정말 그랬어요. 진라면, 신라면, 한국 음료수까지 없는 게 없더라고요. 하루에 라면만 천 개씩 팔려나가요. 카자흐스탄 사람들이 한국 라면에 완전히 중독됐거든요. 신 사장님의 성공담을 들으며 저는 뿌듯했어요. 한국 문화가 이렇게 사랑받고 있다니. 그들의 성공담을 들으면서 저도 뭔가 하고 싶어졌어요. 오빠, 우리도 뭔가 해봐요. 무엇을요? 한국어 유튜브 채널. 저는 카자흐 관점에서, 오빠는 한국 관점에서 두 나라 문화를 소개하는 거예요. 태수 오빠의 눈이 반짝였어요. 정말 좋은 아이디어네요. 아이굴과 태수의 한마이너스카 문화교실 어때요? 그날 바로 첫 영상을 찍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카자흐스탄에서 온 아이굴이고 이분은 한국에서 오신 태수 오빠예요. 카메라 앞에서 서로를 바라보는 우리 모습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저 스스로도 놀랐어요. 태수 오빠, 한국 남자의 진짜 매력을 알려주세요. 저, 저는 그냥 평범한 한국 남자인데요. 평범하지 않아요. 오빠만의 특별함이 있어요. 그 영상이 업로드 되자마자 조회수가 일만을 넘었어요. 댓글들도 폭발했죠. 진짜 커플이에요? 너무 잘 어울린다. 아이굴 언니 한국어 완전 대박. 태수 오빠 럭키 가이. 하지만 행복한 시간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태수 오빠가 본사로 돌아가야 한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서 차장이 태수 오빠에 대한 나쁜 보고서를 올렸대요. 회사 동료가 몰래 알려준 얘기였어요. 정말 절망적이었죠. 업무 능력 부족으로 현지 적응에 실패했다.
즉시 본사로 복귀시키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 보고서 내용을 들었을 때 저는 너무 화가 났어요. 태수 오빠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그런데 그 직후 기회가 왔어요. 알마티 시청에서 갑작스럽게 한국의 스마트 행정 시스템 도입에 대한 설명회를 해달라는 요청이 온 거예요. 태수 오빠, 이번이 마지막 기회예요. 꼭 성공하세요. 저는 태수 오빠와 밤늦게까지 발표 준비를 했어요. 파워포인트도 만들고 발표 연습도 수없이 했죠. 오빠, 자신감을 가져요. 오빠의 진심을 보여주세요. 저도 통역으로 도와드릴게요. 발표 당일 알마티 시청 대회의실에는 시장님을 비롯해 백여 명의 고위 공무원들이 모였어요. 저도 긴장됐지만 태수 오빠는 얼마나 떨렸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온 박태수입니다. 처음엔 떨리는 목소리였지만 점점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열심히 통역해드리니 현지 공무원들의 반응도 좋았어요. 한국은 세계 최고의 전자정부 구축 국가입니다. 카자흐스탄도 이 기술을 도입하면 행정 효율성이 놀라울 정도로 향상될 것입니다. 태수 오빠의 열정적인 발표에 저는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이런 모습이 진짜 태수 오빠구나 싶었죠. 발표가 끝나자 오 분간 기립박수가 이어졌습니다. 정말 훌륭한 발표였습니다. 즉시 한국 기술 도입을 검토하겠습니다. 시장님의 극찬에 저는 눈물이 났어요. 태수 오빠가 드디어 인정받는 순간이었거든요. 그날 밤 저는 태수 오빠와 함께 알마티 야경을 보러 갔어요. 코크 마이너스톱의 전망대에서 말이에요. 아이굴, 정말 고마워요. 당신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거예요. 오빠가 잘한 거예요. 저는 그냥 도와드린 것뿐이에요. 그런데 태수 오빠의 표정이 갑자기 진지해졌어요. 아이굴, 저 당신을 사랑해요. 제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기다렸던 고백이었거든요. 저도 태수 오빠를 사랑해요. 하지만 곧 현실이 떠올랐어요. 하지만 오빠는 곧 한국으로 가야 하잖아요. 어떻게 해요? 눈물이 나려고 했어요. 이제 막 시작된 사랑인데 벌써 이별해야 한다니. 모르겠어요. 하지만 당신 없는 인생은 상상할 수 없어요. 태수 오빠가 저를 꽉 안아주었어요. 꼭 다시 만나요. 약속해요. 제가 방법을 찾을게요. 알마티의 별빛 아래에서 우리는 첫 키스를 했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로맨틱한 순간이었죠. 오빠, 저 정말 행복해요. 오빠를 만난 게 제 인생 최고의 행운이에요. 나도 그래, 아이굴. 당신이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어요. 일주일 후 태수 오빠에게 귀국 명령이 떨어졌거든요. 태수 오빠가 한국으로 떠난 후 한 달 동안 저는 정말 힘들었어요. 매일매일이 일 년 같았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태수 오빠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아이굴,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태수 오빠가 회사에서 카자흐스탄 프로젝트 성공 사례 발표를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것도 회장님 앞에서. 화상통화로 태수 오빠의 발표 모습을 지켜봤는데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자신감 넘치는 태수 오빠의 모습을 보며 저는 울컥했어요. 알마티에서 처음 만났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거든요. 하지만 진짜 성공의 비결은 첨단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현지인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이었습니다. 태수 오빠가 저희가 함께 찍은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설명하니까 더욱 감동적이었어요. 발표가 끝나자 오 분간 기립박수가 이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굴, 나 승진했어. 카자흐스탄 전담 과장으로. 태수 오빠의 기쁜 소식에 저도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어요. 그리고 한 달 후 더 놀라운 소식이 왔어요. 아이굴, 한국에서 한국어 공부할 생각 없어요? 회사에서 장학금을 지원해주겠다고 해요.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꿈에 그리던 한국 유학이 현실이 되다니. 인천공항 입국장에서 태수 오빠를 다시 만난 순간을 평생 잊을 수 없어요. 태수 오빠. 멀리서 달려가서 그의 품에 안겼을 때 모든 게 완벽했어요. 보고 싶었어요. 정말 보고 싶었어요. 나도야, 아이굴. 하루하루가 일 년 같았어. 공항에 있던 사람들이 우리를 보며 미소 지었어요. 어떤 할머니는 국제 커플 보기 좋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저는 서울에서 한국어를 공부하면서 태수 오빠와 함께 유튜브 채널 아이굴 태수의 한마이너스카 러브스토리를 운영하고 있어요. 구독자가 오십만 명을 넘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자흐 여자가 본 한국 남자의 진짜 매력을 알려드릴게요. 제 밝은 인사에 댓글들이 쏟아져요. 아이굴 언니, 한국 생활 어때요? 태수 오빠랑 언제 결혼해요? 너무 잘 어울려요. 한국 마이너스 카자흐스탄 우정 만세. 매주 카자흐스탄의 한국 사랑과 두 나라 문화를 비교하는 콘텐츠를 만들고 있어요. 특히 제가 한국 음식 만드는 영상은 조회수가 백만을 넘길 정도로 인기예요. 강남 한복판 카페에서 태수 오빠가 제 손을 잡으며 말해요. 아이굴, 정말 행복해요. 이 모든 게 꿈만 같아요. 저도요, 오빠. 알마티에서 처음 만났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 야경을 바라보며 저는 새삼 감격스러워요. 여섯 개월 후 태수 오빠가 저에게 프러포즈 할 거예요. 장소는 바로 알마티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사랑이 시작된 그곳에서 말이죠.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려요. 아이굴, 나와 결혼해줄래요? 그 말을 상상만 해도 행복해져요. 카자흐스탄 알마티에서 시작된 저희 사랑은 이제 서울에서 새로운 꽃을 피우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랑이 두 나라 사이에 더 많은 다리를 놓고 있죠. 이십오 세 카자흐 여성 아이굴과 마흔두 세 한국 남자 태수. 이 특별한 사랑이 이제는 두 나라 젊은이들의 국제연애 롤모델이 되었어요. 저희 유튜브 영상을 보고 한국에 관심을 갖게 된 카자흐 친구들이 정말 많아졌거든요. 반대로 카자흐스탄에 관심을 갖게 된 한국 분들도 많고요. 사랑에는 국경이 없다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때로는 사랑이 한 사람의 인생뿐만 아니라 두 나라의 미래까지 바꿀 수 있다는 걸 저는 몸소 경험했어요. 알마티의 그 별빛 아래에서 했던 약속을 지키며 저희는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도 저희처럼 운명적인 사랑을 만나시길 바라요. 한국과 카자흐스탄 두 나라의 우정처럼 아름답고 영원한 사랑을 말이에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작성해주세요. 지금까지 저는 Korea 감동 채널의 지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